안녕하세요. 신탁구신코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조탁구나 조현우입니다.
깜빡해. 이제 박수 치는 것도.
<laughs>
<laughs> 자, 우리가 여태까지 우리 회원님들한테 포핸드 드라이브를 자세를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형태를 갖춰줘야 임팩트가 나오고 그 임팩트는 곧 나의 좋은 감각까지 이 넘어갈 수 있는 이 단계들에서 이제 자세를 다 잡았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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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회원님들이 기존에 하고 있던 부분에서 이 업그레이드를 시키는 거지 무언가를 있지도 않은 걸 끄집어내고서 이렇게 쓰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죠?
네.
그러니까 그 부분을 우리가 기존에 여태까지 한 대여섯 번 찍은 걸 가지고서 토대로 요 부분이 포인트다.
네. 네.
이제 핵심을 딱딱 집어서 여기에서 신경을 써주면 스핀에 좋든가 아니면 속도에 좋든가 드라이브를 아예 한층 더 이제 임팩트가 강한 임팩트를 연출을 해내기에 훨씬 더 좋다라는 거를 이제 회원님들한테 알려주고 싶어서 이렇게 우리 조관장님을 초빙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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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드라이브뿐만이 아니라 탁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 건 이제 임팩트, 곧 맞는 순간이죠. 맞는 순간. 내가 원하는 구질을 어떤 식으로 해야 더 극대화할 수 있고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지, 사실 선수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훈련을 많이 합니다.
그렇죠.
여태까지 설명했던 모든 어떤 그런 자세나 뭐 타점, 뭐 여러 가지 이런 요소들은 다 좋은 임팩트를 만들기 위한 단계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러면 정말로 임팩트는 어떤 식으로 발전을 시켜야 되고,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실력에서 수준에서 조금 더 좋은 임팩트를 내기 위한 그런 방법들은 뭐가 있는지, 예, 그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는 도대체 회전을 묻히라고 하는데, 뭐 이게 뭐 파김치도 아니고 어떻게 묻히는지, <laughs> 예? 회전을 주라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공에다가 스핀을 줄 수 있는지,
그러니까 스핀을 더 높일 수 있는 임팩트.
예, 스핀을 줄 수 있는, 예, 우선 드라이브는 스핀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예, 전진 회전, 그러니까 말 그대로 탑스핀, 예, 공을 라켓으로 공을 맞춰서 공이 날아가는 동안 이 공이 회전이 많이 되고 날아가는 게 좋은 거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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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뭐 여기서 저기까지 도착하는 동안 뭐 어떤 사람은 100바퀴가 돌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200바퀴가 돌 수도 있고, 예, 그러니까 그게 곧 회전량이라고 하는 건데, 그 회전량을 어떻게 하면 많이 줄 수 있는지, 또 잘못된 방법으로 연습을 했을 때 어떤 부작용들이 일어나는지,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네. 아, 그러면 다음 편에는 속도를 높이는 것도 해주나요?
네.
네, 뭐 근데 이제 이게 같은 맥락이긴 한데, 저도 이제 레슨을 하다 보니까 이제 드라이브를 이제 가르치다가 보면 많은 분들이 힘이라는 거에 대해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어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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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헷갈린다?
임팩트 순간에 과연 어떻게 힘을 줘야 하는지, 임팩트 순간에 힘을 주라고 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게 힘을 잘 주는 건지 이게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뭐 그 본인만이 느낄 수 있는 거잖아요.
아, 그치, 그치. 네. 음. 음. 그쵸. 그 순간이. 네네.
그래서 우선은 라켓을 잡았을 때 이게 우리가 이제 라켓을 손으로 딱 잡잖아요.
네.
그러면 스핀을 많이 주기 위해서는 너무 라켓을 이렇게 힘을 완전 빼서 0에서 100으로 극대화시키는 연습도 있지만, 처음에는 적당한 힘을 주고 공을 오래 끌고 가는 연습을 할 필요가 있어요.
네. 음.
그게 왜냐하면 공을 정확하게 내가 맞추려고 하는 부위를 정확히 맞춰서 이 러버에서 최대한 공이 이렇게 돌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약간 힘을 너무 뺐다가 그냥 탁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으로만 공을 이제 치다 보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맞는 순간에 공을 스핀을 주기도 전에 공이 튀어나가서, 실제로는 스핀을 못 주는 분들이 되게 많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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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너무 힘을 빼는 것보단, 네.
두 번째로는 이렇게 연습을 했을 때 미스할 확률이 되게 높기 때문에 자신이 없다는 거죠.
네. 그치.
그래서 처음에 이제 연습을 할 때는
네.
약간 갖다 이렇게 좀 문대듯이 처음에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공을 라켓을 이제 잡고 대신에 라켓을 잡았는데 손목이 뻣뻣하면 안 돼요.
한번 보여주세요. 네.
손가락으로는 라켓을 딱 잡되 손목은 좀 부드럽게 풀어주는 느낌.
네. 아, 그거 어렵죠.
이게 진짜 핵심인데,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보세요.
네. 네.
끌고 가는 느낌인 거죠.
어.
끌고 끌고 가는 느낌.
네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제가 거의 백스윙은 안 했어요.
네.
백스윙을 안 하고 맞을 때, 앞스윙으로 공을 끌고 가는 이 연습을 먼저 하셔야 돼요.
네.
그러면 제가 뭐 자세 같은 거 안 잡고 보세요. 그냥 이렇게 맞을 때 다시, 맞을 때
네.
이렇게, 그러니까 잡아주는 느낌이라는 거거든요.
네네.
이게
형이 손을 내릴 때도 이렇게 힘을 다 빼지 않네요.
다 빼지 않아요.
음.
왜 그러냐면 연습 과정이에요.
네. 음.
이게 완성은 아닌데 연습 과정이에요.
네.
근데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이 아직 공을 다루는 능력이 안 된 상태에서 이거를 완전 이렇게 해버리면, 0에서 100으로 해버리면 공이 안 들어가니까 처음에는 라켓을 좀 적당히 잡고 잡은 상태에서 끌고 가는 느낌.
음. 음. 네네. 뭔 말인지 알겠어. 네네네. 네. 네.
공을 조금 라켓에 이렇게 붙인다는 느낌.
음.
어,
좀 이렇게 붙여주는 느낌이죠.
네네.
그러면은 이렇게 붙여주는 느낌인데 순간적인 속도를 조금 빨리 한다라는 느낌으로 쳐주시는 게 좋아요.
음,
이렇게 속도가 똑같이 가는 게 아니라
음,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네.
여기서 내가 타점, 그러니까 임팩트 순간이죠. 요 순간에 속도를 조금 빨리 간다.
손목과 팔꿈치의 속도를 높여준다.
예, 이 속도를 조금 더 빨리 간다.
아, 네네네.
이렇게.
그러면 내릴 때는 뭐 한 30의 힘을 갖고, 당길 때는 70?
예. 그렇죠. 그러니까 0에서 예를 들어서 0에서 10이라고 표현을 한다면 한 30에서 70 정도로 왔다 갔다 한다.
음,
예, 여기서 30에서 70 갔다가 다시 30 오고 70 갔다가 다시 30 오고, 예, 요 간극을 점점 점점 격차를 벌려가면서 연습하시는 거예요.
음, 네네네. 나중에는 0에서 100이 되게끔.
예, 처음에는 예를 들어서 뭐 아주 초보 같은 경우에는 뭐 한 6대 4 정도, 4, 6, 4, 6 요 정도 하시다가 그 다음에 또 3, 7, 뭐 2, 8, 1, 9 이런 식으로 이 간극을 점점 점점, 예, 힘의 어떤 그런 주는 힘의 간극을 점점 점점 이렇게 벌려가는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나중에 이렇게 임팩트를 채는데도 불구하고 스핀이 들어간다는 거죠.
음, 네. 음, 그치. 그치. 아, 맞아요. 그치. 어, 네. 야, 근데 이게 소리가 형이 스핀을 줬을 때 공이 라켓에 맞았을 때 이 소리가 다르거든.
예. 예. 네. 예, 예.
그지?
그죠?
그러니까 그거 이게 이 영상이 담기면 좋은데.
그렇죠. 뭐 마이크 들어갈 수 있으려나? 근데 우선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렇게 드라이브라는 건 목적 자체가 분명하게 있어야 된다.
음, 그치.
어떤 드라이브를 내가 할 것이냐.
네네.
예, 근데 이제 처음에 연습을 할 때는 연결 위주의 드라이브를 연습을 할 텐데, 연결을 뭐 많이 하는데, 예를 들어서 10개를 건다고 하면 내가 똑같이 아까 말씀드린 그 힘에 그 간극을 두고 10개를 거는 거죠.
음, 네. 네. 음,
똑같은 힘으로 보세요.
네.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치. 네. 회전 좋아요.
이렇게 연습하는 방법.
네. 그치.
두 번째는 간극을 조금씩 이렇게 벌려가면서 연습하는 방법.
네. 아,
네, 처음에는 요 정도, 그 다음 요 정도, 그 다음 요 정도, 그 다음 요 정도, 그 다음 요 정도, 이런 식으로, 예, 간극을 쭉 이렇게 마지막에는 좀 더 강하게 이렇게 해주는 연습을 복합적으로 같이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아직은 이 간극을 벌리지 못하는, 예, 분들은 뭐 괜찮아요.
맞아요. 음, 음.
그냥 뭐 4, 6, 3, 7 정도의 힘으로만, 예, 맞춰도 상관은 없어요.
그럼, 그럼. 그럼. 음,
그래서 그게 컨트롤이 될 정도로 10개, 20개 내가 일관적으로 계속 똑같이, 예, 걸 수 있으면 좋은데, 왜 근데 이게 힘을 줘야 하냐면 이 라켓에는 이 고무가 이 반발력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반발력은 라켓의 힘을 뺄수록 공이 멀리 날아가게 돼 있어요.
음, 네. 네네네.
예.
그치.
그래서 내가 압을 주는데 압을 줄 때 라켓을 꽉 잡아야 이 공이 안 날아간단 말이에요.
네.
자, 보세요.
흡착이지, 흡착.
예, 예, 이렇게 라켓이 내가 힘을 꽉 주면 똑같이 갖다 대더라도 이렇게 힘을 안 줬을 때는 이 정도 날아가는데 힘을 꽉 주면 공이 안 날아간단 말이에요.
네. 네. 그치.
그렇죠.
네.
안 날아가기 때문에 내가 힘을 줘도 공이 멀리 안 날아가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맞을 때 손으로 라켓을 좀 꽉, 꽉 잡아주는, 꽉 잡아주는, 꽉 잡아주는 이 느낌이 중요한 거죠.
그치. 네네. 네.
요 느낌.
네.
예. 그러면 임팩트 순간에 요 정도를 내가 이제 스윙의 전체적인 어떤 이 틀로 하체부터 시작해서 자세적인 부분이나 스윙 크기를 해서 그 부분을 최대한 극대화시키는 거거든요.
네.
네.
지금 우리 조관장님이 말씀하시는 게, 그러니까 결론은 그립의 악력, 손목, 팔꿈치, 이런 회전 반경이죠, 어떻게 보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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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그것만 가지고 이 회전축만 갖고도 이렇게 스핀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네. 네.
여기에서 하나를 더 이제 플러스를 하면, 솔직히 형이 붙어서 이 전진 속공으로 드라이브를 바로바로 드라이브 걸 때 쏘는 공을 이렇게 속도로 쏘는 것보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네. 네.
스핀만 가지고서 전진 속공으로다가, 네, 예, 이제 몇 개 한번, 하나, 소리 소리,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소리. 어이씨.
이걸 지금 우리 조관장님이 속도로 쏜다기보다는 스핀으로다가 아예 공을 내 라켓에 붙일 만큼 꽉 잡는단 말이죠.
붙이는 거. 꽉 잡고. 네.
그러니까 그 기능을 해줄 수 있는 게 손, 손목, 팔꿈치 이 기능에서 이제 했던 거란 말이죠.
그렇죠. 예.
이게.
그래서 이제 뭐 아시겠지만 지금 이제 하다 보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아까 제가 설명드린 힘의 간극이
네. 네. 그치.
이게 벌어질수록 나중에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 스냅이 이렇게 이렇게 탁탁 써지는 느낌이 나올 거예요.
네. 네. 그렇지. 네.
예. 이게 지금은 제가 이걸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스냅을 거의 쓰지 않아요. 손목 자체를. 근데 이게 이 간극을 벌릴 때는 스냅 힘을 더 빼니까, 아무래도 더 빼니까 라켓의 무게, 이 라켓의 무게에 의해서 스냅이 툭툭 떨어져서 이제 손목까지 같이 써주는 그런 이제 퀄리티가 높은 드라이브를 걸 수 있는 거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형 슛 한 번만 더 해주시겠어요?
네.
회원님들이 이렇게 프로 선수들이 이렇게 활을 치거나 뭐 드라이브가 아니어도 꼭 활을 쳐도 생활체육, 제 손목만 보세요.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은 손목이 이렇게 굳어서 그대로 이렇게 활을 친다면 그죠?
네.
근데 TV에 나오는 이렇게 선수물을 먹은 이 프로거나 그런 애들은 활을 치더라도 공이 얘가 이렇게 이런 걸 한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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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힘을 뺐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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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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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응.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포핸드를 칠 때도 우리 조관장님이 이렇게 드라이브를 하실 때 내가 흡착을 해주는 이 악력과 이 낭창거리는 이 손목과 이 팔꿈치의 이 회전 반경만 이용을 해줘도 공을 흡착을 시킬 수 있으니까 드라이브에서 스핀력을 연습을 할 때는 이 연습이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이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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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근데 대부분 많은 회원님들이 드라이브를 하면 꼭 속도도 좀 빨랐으면 좋겠고 스핀도 많이 먹었으면 좋겠고 이렇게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네. 네.
선수들이 이렇게 연습을 할 때 스핀이 필요할 때는 이런 연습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하는 거고, 그렇게 해서 이제 아까 전에 우리 조관장님이 말씀하신 이 간극을 점점 점점 극대화 시키는 거고, 또 속도가 필요할 때는 뭐 하체나 뭐 허리나 이 라켓의 고무가 아니라 이 나무의 반발력을 좀 이용을 해준다거나 이제 그런 팁들이 있는데, 그런 팁들은 다음 시간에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걸로다가 하고, 드라이브를 할 때 요 스핀 양의 이 어떻게 보면 이 흡착이라고 해요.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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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누군가는 이렇게 공을 묻힌다 뭐 이런 말도 하고, 그런 말들이 같은 말이기 때문에 회원님들이 지금 우리 조관장님이 이렇게 설명을 하신 이 세 가지에만 조금 의식적으로 노력하신다면 금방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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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 돼요.
그렇죠? 한 열흘이면 이렇게 느낌 빡 오죠?
네. 그러니까 뭐 회전에 어떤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회전이 안 먹진 않죠. 네, 회전을 자기 기준에 먹일 수 있어요.
그치. 음, 음, 음,
얼마든지 회전을 줄 수 있고, 스핀을 이렇게 내가 공을 인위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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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이렇게 이렇게 스핀을 줄 수 있는 이제 능력이 생기는 거죠.
음, 그치.
그게 연습을 통해서 계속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같은 힘을 주고도 더 많은 스핀과 파워를 낼 수 있는 거죠.
음, 음. 근데 이제 이 전에 우리 조관장님이 이렇게 자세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히 설명한 것 중에서 그게 어느 정도 형태를 갖춰야 되고, 그치.
그러니까 틀이 만들어지고 그 틀을 통해서, 그러니까 제가 이 지금 뭐 자세 안 잡고 쳤지만 그냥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요 팔의 어떤 그런 요 궤적에 대한 틀이 잡혀 있는 거잖아요.
네. 그치. 그치.
그러니까 요게 잡혀 있으니까 그대로 힘을 이렇게 줘서 스핀을 줄 수 있는 거지, 이게 안 잡혀 있으면 스핀을 줄 수가 없어요.
그치. 그치.
예. 그러니까 우선은 그 틀을 잡고, 예, 그때는 이렇게 뭐 스핀을 준다기보다는 편안하게 이렇게 스윙의 모양을 이렇게 이렇게 만드는 모양을 먼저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힘을 좀 더 주면서, 예, 스핀 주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치. 네. 그치. 네. 그러니까 회원님들이 아마 이거 다 다른 코치님들한테, 본인들이 레슨 받는 코치님들에게 이게 다 배웠던 건데, 문제는 얼마나 더 작은 부분에 내가 디테일한 부분에 의식적으로 신경을 쓰고 있느냐 없느냐.
네. 그렇죠, 그렇죠.
그죠?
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우리 조관장님이 회원님들한테 그렇게 강조를 하는데 <laughs> 그렇게 말을 안 듣는다고.
맞아요. 말 잘 들어요, 우리 회원들. 네. 잘하고 있어요.
<laughs> 요즘에 입술이 자꾸 트더라고.
네, 맞아요.
<laughs> 침 발라?
네.
자, 탁구를 좋아하는 많은 회원님들에게 좋은 성과가 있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